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은 이제 노트 텐을 구매를 하고 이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아시다시피 노트 텐은 이제 aux 케이블, 이어폰 케이블이 장착이 가능한 그 요런 이제 젠더 아니면은 허브가 필요하겠더라고요. 근데 허브 가격은 조금 가격이 있어서 요 젠더 같은 경우엔 지금 제가 옥션에서 뭐 택배를 포함해가지고 팔천 원대에 구매를 했는데요. 안 되네요. <laughs> 왜 안 되냐면 이 제품 판매하는 곳에서도 이제 써 있는데 저도 한번 믿자 본전이니까 한번 사용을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고 구매를 했는데 중국 폰, 중국산 폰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써 있더라고요. 국내에산, 국내에서 제품 판매하는 스마트폰들은 사용이 안 된답니다. 이거는 이제 한쪽은 C타입, C타입으로 핸드폰에, 스마트폰에다가 연결하고 한쪽은 충전잭을 낄 수 있도록 돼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T타입, T 형태로 돼 있고 이쪽에 aux 케이블을 이제 자-, 장착이 가능하도록 이렇게, 이렇게 제품이 나와 있는데, 글쎄 제품 외관을 봤을 때는 너무 편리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한번 해봤는데 진짜 안 돼가지고 사용을 못하게 됐습니다. 이거 좀 그러네요. 하여튼간 뭐 다른 분들도 혹시라도 이 제품 혹시라도 이렇게 저처럼 테스트 해보겠다고 구매를 하실 분도 있으면 절대 구매를 하지 마세요. 진짜로 국내산 스마트폰에선 사용이 안 됩니다. 장착을 했을 때 유에스비 인식이 안 됩니다 이렇게 나와요. 아예 장-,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. 이어폰도 꽂아봤는데 그래도 안 되더라고요. 혹시라도 좀 메시지만 나오고 안 되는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정말로 안 되더라고요. 구매하지 마세요. 이거는 중국산 스마트폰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젠더였습니다.